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오뚜기 옛날 사골곰탕이고요. 두 가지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하나는 350g, 하나는 500g입니다. 예, 이렇게 사이즈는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하나씩 볼게요. 예, 350g이고요. 옛날 사골곰탕 어디서든 간편하게. 국물입니다. 100% 사골만 구웠습니다. 국물 요리에 간편하게. 예, 세 가지 무첨가, 아세설팜 칼륨, 아스파탐, 네오탐. 실온 보관이고요. 1인분이고 350g, 30kcal. 냄비 조리 시 2, 3분, 렌지에는 3분 30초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포장은 그냥 일반적인 레토르트 포장이고요. 예, 100% 사골로 고아 맛이 진하고 구수합니다. 찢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냄비는 2, 3분이고요. <clears throat> 전자레인지는 3분 30초입니다. 끓는 물 조리에는 제품을 뜯지 않고 파우치째 끓는 물에 3분간 데워 드세요 라고 써있고요. 이제 같이 먹으면 좋은 게 이제 돼지고기 김치찌개, 뭐 미역국에 이렇게 국물로 사용해도 된다는 거 나와 있고요. 사골 액기스, 예, 소금, 곰탕 베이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예, 이게 350g 짜리고요. 그 다음에 500g, 예, 500g 짜리. 이것도 어디서든 간편하게 옛날 오뚜기 사골곰탕 100% 사골만 구웠습니다. 예, 세 가지 무첨가 똑같고요. 실온보관 2인분 500g 50칼로리, 3, 4분의 냄비조리, 렌지에는 5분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예, 똑같이 레토르트 포장이고요. 예, 간편하게 뜯으세요. 쭉 찢으시면 되고요. 100% 사골만 구워서 맛이 진하고 구수합니다. 예, 냄비에 사골곰탕을 3, 4분에 이렇게 끓여서 드실 수 있고요. 전자레인지는 5분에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. 5분이요. 그리고 사골만둣국, 돼지고기 김치찌개, 쇠고기 미역국 등에 이제 활용하면 더 좋은 거고요. 예, 정제수 사골 액기스, 사골 농축액, 이렇게 마늘 액기스, 예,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 350g, 500g 이렇게 옛날 사골곰탕 보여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